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총을 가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엽총을 이제 영어로 샷건이라고 하죠. 공기총도 해당이 됩니다. 한국에서 총을 가지는 방법, 수렵면허증, 총포 소지 허가증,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. 수렵면허증 자세한 설명, 시험 보는 거, 수렵면허증 시험, 그 다음에 소요시간, 그 다음에 총 비용 이런 거 볼 거예요. 본 영상은 2011년 7월 기준으로 제가 이때 면허증을 따고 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나중에 달라질 수 있으니까, 각 지자체의 경우를 다를 수 있으니까 반드시 거주지에 있는 경찰서, 시청, 구청, 군청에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. 이 영상이 그죠? 제가 이거 촬영할 때는 거의 다 맞겠지만, 그죠? 달라진 게 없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수 있어요.